안녕하세요, 리바이버입니다. 레이의 두 번째 페이스리프트 모델의 실내외 사진 세 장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공개된 사진들을 통해서 어떤 것들이 추가되었는지 그리고 어떤 것들이 추가될지 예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공식 사진으로 공개되는 모델은 최상 등급 풀옵션 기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범퍼 앞쪽이나 하단부에 레이더가 보이지 않습니다. 전방 레이더가 있어야 앞차와의 거리를 측정해서 거리에 따라 속도를 조절하는 smart cruise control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참고로 모닝도 전방 레이더가 있긴 하지만 smart cruise control이 아니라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기능을 위해서 사용이 됩니다. 모닝에도 있는데 레이에 없다는 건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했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레이 페이스리프트에 레이더가 없다는 것은 속도가 고정되는 cruise control만 된다는 거겠죠. 물론 앞쪽 windshield 가운데 위쪽을 보면 카메라가 있긴 합니다. 하지만 기아는 테슬라처럼 카메라를 가지고 자율주행을 구현하겠다고 하는 그러한 무모한 짓은 하지 않기 때문에 카메라가 있다고 해서 smart cruise control이 된다는 기대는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이 카메라는 좌우 차선을 인식해서 차선 유지 보조 기능을 위해 사용됩니다. 물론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기능에서 센서 퓨전으로 활용되기도 하고요. 프론트 그릴은 이제 완전히 막아버렸습니다. 마치 전기차를 연상케 할 정도로 말이죠. 저는 이걸 보고 터보는 안 나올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캐스퍼는 일반 모델이랑 터보 모델 두 개가 있는데 터보 모델은 압축된 공기를 더 많이 흡입하기 위해 프론트 그릴에 두 개의 큰 콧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물론 구월 정식 공개할 때 레이 프론트 그릴에 구멍 두 개 뚫고 터보 모델이 나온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오히려 같은 디자인으로 일반 모델과 전기차 모델 두 가지를 선보일 것 같습니다. 물론 캐스퍼를 보면 경차의 터보 엔진이 선호 사양으로 떠오르고 있지만 레이 터보 모델이 부활하는 것은 보기 힘들 것 같네요. 실내로 들어가 보면 center fascia 하단 버튼 중에서 운전석 통풍 시트가 추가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모닝이나 캐스퍼도 운전석 통풍 시트를 지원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해줘야겠죠. 앞서 레이더가 없다고 언급은 했지만 레이 전기차에는 레이더를 넣어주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그 이유는 지금 다마스가 단종된 상황에서 레이는 경형 화물차로도 전혀 손색이 없기 때문인데 특히 서울처럼 가다서다를 반복하거나 정체가 많은 곳에서는 smart cruise control이 요긴하게 쓰인단 말이죠. 그런 면에서 전기차에는 레이더를 넣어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은 해보는데 가능성이 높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차체 프레임에 관해서 얘기를 해보자면 지금 현대기아 경차의 안전은 경차 운전자가 실수한 것에 대해서 각종 센서와 안전장치가 미연의 사고를 방지하는 컨셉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아무리 운전을 잘하고 이런 안전주행 보조 장비가 많이 갖춰져 있다 한들 나는 가만히 있는데 다른 차가 실수를 하거나 신호 위반을 해서 내 차를 충돌하는 사고가 발생한다면 어떨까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현대기아 경차는 그 충격을 줄이기 위한 설계는 개선이 되지 않고 있다는 게 문제라는 겁니다. 결국 차체가 튼튼하고 승객을 보호하는 구조가 더 강건화되어야 한다는 거죠. 그동안 쉐보레 스파크가 경차이지만 튼튼하다는 이미지가 강해왔고 이를 의식한 듯 모닝이 풀 체인지를 거치면서 차체의 대대적인 개선이 되었다고 통뼈 경차를 외쳤습니다. 하지만 케이엔캡 충돌 테스트 결과에서 기존의 스파크보다도 십 점이나 더 낮은 점수와 더불어 이 등급의 안전도 차이를 보여주며 현대기아 경차 설계 능력의 한계를 여실히 보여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이후 모닝에서는 이렇다 할 프레임 강성 개선은 없었는데요. 이제 경쟁자인 스파크마저 단종된다고 하는 상황에서 레이가 차체 강성 개선을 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캐스퍼는 현대에서 정말 오랜만에 나오는 신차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많은 부분에서 개선된 프레임을 적용할 수 있었겠지만 레이 부분 변경 모델은 기본 뼈대를 그대로 사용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미션도 마찬가지로 경차 가격 상한선으로 보나 경차라는 내부 구조의 한계로 보나 사 단을 그대로 쓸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차량 가격은 지금 일 점 영 가솔린 기준 최상 등급인 시그니처의 옵션을 다 더하면 천칠백팔십오만 원인 걸 기준하면 확인된 변경사항만으로 봤을 때 최대 이천만 원은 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만약 smart cruise control의 내비게이션 연동 고속도로 주행 보조, 터보 엔진, 육 단 미션 그리고 차체를 캐스퍼 수준으로 강화했다고 하면 아마 이천만 원이 넘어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제 예상으로는 이 모든 게 적용되진 않을 것 같아서 풀옵션 기준 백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 더 오르지 않을까, 대략 천구백만 원 초반대가 나올 것 같습니다. 종합해보자면 팩트는 첫 번째, smart cruise control은 안되고 차선 유지 보조만 된다. 두 번째, 운전석 시트 통풍 기능이 추가되었다. 예상되는 것 첫 번째, 터보 엔진 모델은 안 나올 것이다. 두 번째, 사 단 미션은 그대로 사용할 것이다. 세 번째, 풀옵션은 이천만 원을 넘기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현대기아가 본격적으로 자동차의 전동화 시대를 확대해 나가겠다는 그런 포부라던가 경영 방침을 다양한 미디어를 통해서 볼 수 있는데요. 그런 분위기에 따라서 레이 또한 정식 런칭 시점에 전기차도 함께 공개하는 게 현명한 선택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저는 지금까지 리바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